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삼십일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자신의 사명을 다한 모세가 이제 다음 후계자 여호수아를 불러서 그에게 사명을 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너는 이 백성을 이끌고 이제 요단을 건너서 그 땅을 차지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큰 능력을 받아서 지금까지 살아오는 생애의 그 삶 가운데 홍해를 가른다든지 물이 변하여 쓴물이 달게 한다든지 그런 큰 역사를 나타내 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지금까지 그 생애의 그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드러내보지 못한 여호수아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명 앞에서 그는 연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강조하는 것이 뭐냐? 두려워하지 말라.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연약함을 느끼고 있는 여호수아. 그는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그는 나아가서 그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 땅을 차지하게 되는 여호수아의 비결이 뭡니까? 모세처럼 하나님이 그에게 큰 능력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알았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면 그 말씀이 살아서 그 말씀 그대로 역사하신다라는 그 비밀을 여호수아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능력은 없지만 하나님 말씀을 부여잡고 그대로 부딪혀 나가. 그때마다 말씀을 통하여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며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모세가 이루지 못한 일을 여호수아는 이루어 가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교훈이 뭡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세 시대의 백성들처럼 신비한 것, 무슨 큰 능력, 이런 것만을 바라봅니다. 그러나 그러한 신앙은 분명히 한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말씀 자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말씀 자체의 능력을 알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말씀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는. 그러므로 요동치 않고 세상 모든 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러한 결과를 낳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교회의 가장 부족한 점이 바로 이 점입니다. 여전히 능력만 쫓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은 늘 요동합니다.
저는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거, 말씀, 그 말씀 속에 거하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십시오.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에게 그의 삶은 끝이 없이 하나님께서 그와 동행하시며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사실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교훈을 잊지 말고 여기저기 뭐 하나님의 능력을 찾아다니지 마시고 말씀을 붙들고 여호수아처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요단강이 갈라지는 그런 역사가 여러분 앞에 나타나서 여러분의 인생을 어느 누구도 감히 어찌할 수 없는 길 가운데 서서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주셔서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 안에서 오늘의 삶을 극복하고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이 은혜를 잊지 아니하도록 날마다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되새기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